네, 안녕하세요. 영상과 사운드, 프로그래밍 기반으로 미디어 art 작업을 하고 있는 박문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션 그래픽과 라이트를 이용하여 인터랙티브 art를 하고 있는 김찬기라고 합니다.
네, 저희 Close and Close는 interactive installation 작품입니다. 총 33개의 모듈을 교차로 쌓아서 만든 인터랙티브 작품이고요. 관객이 다가갈 경우 관객의 좌표에 맞춰서 그 안이 투영되는 그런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매우 차가운 거울 형태이지만 관객의 좌표에 따라서 그 내부의 신발 오브제와 함께 내부가 투영되는 그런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관객은 다양한 형태의 신발을 보고 그 신발 주인의 삶과 직업을 유추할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일정한 시간마다 오디오 비주얼 작업이 있으므로 다양한 애니메이션과 사운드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Close의 사전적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까운 뜻과 닫다 또는 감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바쁜 우리 일상 속에서 놓치고 있는 어떤 무언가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최종적으로 저희가 생각한 것은 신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신발은 제일 낮은 위치에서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고 문 밖의 위험한 세상을 보호해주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발은 한 사람을 대변하기 때문에 오브제로 신발을 선택했습니다. 관객들은 저희 작품을 보면서 닫혀있는 시선을 열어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브제인 신발을 어떻게 하면 가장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저희는 신발장을 떠올렸습니다. 신발장처럼 저희는 사각 프레임을 이용하여 격자 무늬로 쌓아 installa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저희 작품의 외관은 매우 차가운 성질의 외관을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품의 내부는 매우 따뜻한 색상의 vivid LED를 사용하여서 관객들로 하여금 차갑고 따뜻함의 대조를 극명하게 느낄 수 있도록 표현하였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의 X좌표를 키넥트가 인식하여 해당 박스에 LED가 켜지는 형태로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DMX 신호를 이더넷 프로토콜로 전송하는 방식인 아트넷을 이용하였습니다. 또한 특정 시간에 오디오 비주얼을 보여주기 위해서 터치 디자이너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였습니다.
저희 앞으로의 계획은 단순히 전시로서 끝나지 않고 다양한 대중에게 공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는 fine art를 넘어서서 다양한 브랜드와 콜라보를 통해서 조금 더 대중에게 다가갈 계획입니다.